요즘 근황 열 벌을 샀어요. 예쁘죠? 변기통에 금을 내고 저희 집도 물바다가 된 거예요. 이 여행이 여행이 아니었어요.
Meu Deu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요즘 근황? <laughs> 그 한국 여행 영상을 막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면서 못 올리고 있는데, 근데 사실 이게 영상을 작정한 거 찍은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뭐 했는지 나중에 올릴게요. 근데 요즘 정리가 안 돼가지고, 왜냐하면 저희 인터데이가 또 오월 달에 있거든요. 제가 작년에 막 이제 부채를 시켜가지고 부채춤을 뭐 조금 막 이러다가 안 됐잖아요. 그런데 올해 부채춤을 어떻게 춰보려고 막 그 한국 가기 전에 그 학교에 피티오 어머니가 아, 윤경 올해 부채춤 안 출 거야? 그러길래 또 저의 그 잠자던 열정을 부, 기름을 부은 거예요. 그래서 어, 진짜 올해 해볼까? 막 이러면서 이제 학생들을 데리고 어, 부채춤을 출 건데 혹시 이렇게 지원해 줄 사람이 있냐 이렇게 해가지고 메일을 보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한번, 한번 내가 가르치고 <laughs> 가르치는 건 제가 <laughs> 인터넷을 보고, 아, 우리 또 다 초등학교 때 다 춤을 부채춤을 다 한 번씩 춰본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때 기억을 떠올리면서 어떻게, 어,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이렇게 메일을 보냈어요. 최소 여덟 명, 최대 한 열여덟 명 정도? 근데 막 이게, 어, 아무도 지원을 안 하지? 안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랑, 또 아니면 그 행복한 있잖아요. 오해. 어, 너무 많이 지원하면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자르지? 선착순으로 잘라? 이런, 이런 생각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근데 네 명밖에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일단 한, 한 열 살, 열한 살 기준으로 한복을 사와가지고 애들을 알아보자. 왜냐면 더 어려지면 애들이 부채 잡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한국에서 그 다음날 남편이랑 그 인사동을 갔어요. 인터데이 할 뭐가 있나? 그리고 민화용품이랑 이런 거 사고 동대문 운동장에 가가지고 한복을 또 가격을 알아보고 이러면서 한복을 사가지고 왔어요. 산 거 보여드릴게요. 열 벌을 샀거든요. 이건 어떻게 태권도 해보려고 태권도복도 샀어요. 이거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네, 처음에는 피티오에서 이거를 그 한복 그 사는 금액을 지원해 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부채춤을 못 추니까 제가 다시 아, 이거 좀 지원해 줄래 얘기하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비로 했어요. 근데 어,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laughs> 광고를 이런 이거 샀어요. 예쁘죠? 이거랑 이게 윗돌이고 아, 그리고 이렇게 이게 고민했거든요. 근데 부채랑 이게, 아, 이게 아쉬운 점이 밑에가 좀 더 빨간색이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아무튼 요걸로 샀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 한복은 어디 또 쓸모가 있겠죠? 아, 이게 이 중간에 이게 이 스토리가 너무 긴데 한국에 가서 한복을 사와가지고 부채도 더 사고, 결론은 지원자가 다섯 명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다섯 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대열도 만들고 뭔가 물결도 타야 되고 이러는데, 그래가지고 아, 이제 그 뭐 어머니들을 투입을 해서 한 열 명 모아보자 막 이러다가 옆 학교에도 물어보고 막 이러다가 일단 그 다섯 명 지원한 친구들이 스케줄이 다 안 맞는 거예요. 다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학교에 장소도 다 빌렸어요. 근데 이게 애들이 다 같이 한꺼번에 연습할 시간이 없는 거. 어떤 애들은 뭐 화요일날 되고 어떤 애들은 목요일날 되고 이렇게. 아, 그래가지고 이게 시간도 얼마 안 남고 그래서 포기를 했어요. 근데 포기하기 전까지 정말 이 거의 몇 주 동안 잠도 못 자고 앉아서나 부채춤 혼자 밤에 막 거실에서 부채춤 혼자 연습하고 어떻게 가르칠까 막 영어도 연습하고 막, 어, 이렇게 해서 막 했거든요. 근데 포기를 하고 났더니 마음은 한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년에는 좀 더 일찍 모집을 해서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그리고 혹시 오월 초에 저희 보스턴에 지나가시는 부채춤을 추시거나 아니면 태권도를 할 수 있는 이런 분들이 계시면 혹시 저희 학교에 아이들을 위해서 재능을 기부해 주실 분이 계시면 연락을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아무튼 그래서 저의 부채춤의 꿈은 날아가고, 그리고 근데 다, 근데 이제 다행히 작년에는 제가 뭐 혼자 전전긍긍 했거든요. 혼자 막 머리 싸매고 남편을 막 가스라이팅하고 나랑 같이 출래 막. <laughs> 올해는 정말 너무너무 고맙게도 한국에서 온 가족들이 두 분이 계신데 되게 정말 어, 언니 안 되면 내가 출게요. 나라도 출게요. 막 이렇게 말이라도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저의 마음의 서포터 두 분이 유튜브에 얼굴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름은 말해도 되겠죠? 유미 씨랑 그리고 정현 씨 너무너무 같이 이렇게 고민하고 뭐 할지 고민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아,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면서 고민할 수 있다, 있는 사람이 있는 것 자체로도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분들이 올해 이제 한국을 다시 가시거든요. 이따가 가는데 아, 내가 뭐 굳이 이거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 년밖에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아, 잠깐 있다 갈 건데 이렇게 내가 뭘 해도 될까? 갈 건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학교에 애들 보내는 이상 다 같은 피티오 멤버니까 그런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혹시 저희 학교나 아니면 다른 학교에 오시는 분들도 너무 막 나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절대 그런 마음을 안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제 이 년 다 가실 분인데 내가 괜히 이 사람들을 막 후, 막 해달라고 막 후달고 귀찮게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서로 망설일 수 있는데 서로 이렇게 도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한국, 한국에서 이틀째 될 때 자고 일어났는데 남편이 갑자기 톡에 막 그 막 정말 많은 톡들이 막 와 있는 거예요. 여기 보스턴에 이 년 전에 오고 그리고 브라질에 팔, 구 년 살면서 이제 여기 오래 살겠지 하고는 아파트를 샀는데 어, 여기 오게 되면서 갑자기 그래서 세를 놓고 왔어요. 근데 저희 아파트가 십칠 층이고 위층 십팔 층에서 저희 둘 다 이제 세를 놓는데 그 십팔 층도 어, 그 세입자가 나가서 잠깐 고치는 기간이었고 저희도 약간 그런 시간이었는데 저희 십팔 층에 위층에 고치러 온 사람들이 변기통에 금을 내고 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가가지고 그 변기통이 처음에는 안 샜지만 이게 그 변기통이 점점 점점 그 갭이 그 틈이 점점 커지면서 물이 완전 콸콸콸콸 넘친 거예요. 그래서 그 십팔 층, 저 위층 십팔 층 아파트가 물바다가 된 거예요. 온 집이. 그리고 나서 이 물이 갈 데가 없으니까 그 천장을 뚫고 저희 집으로 샌 거예요. 근데 저희 집도 지금 세입자가 없잖아요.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파, 저희 집도 물바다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물바다가 되고 또 이제 또 물이 갈 데가 없으니까 또 아래층으로 내려간 거예요. 근데 아래층에 다행히 브라질 분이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브라질 분이 침대에서 막 물이 떨어지니까 이제 관리를 얘기를 해가지고 어, 십팔 층에 사시는 분은 저희 아파트 근처에 살아가지고 와서 아파트 문을 열고 뭐 어떻게 했어요. 근데 저희 집은 지금 열쇠를 누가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저희 브라질의 지인분이 저희 집 열쇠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아, 시영씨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이 영상을 빌어서 정말 아 정말 너무너무 고마운, <laughs> 고마운 영상 편지를 잠깐 썼는데, 사실은 그 아파트를 내놨어요. 여기 보스턴에서 집을 살려고. 그 아파트를 사러, 살려고 하는 사람이 프로 이제 도장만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한국을 갔거든요. 지인 시영 씨랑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마지막 점검 해가지고 딱, 딱 들어왔는데 이제 물바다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분이 어디 사냐? 저희가 십칠 층이잖아요. 십육 층? 십오 층에 사는 분이었어요. <laughs> 저희 옛날 영상을 보시면 제가 여행을 길게 가거나 집을 비울 때 브라질에서는 꼭 물을 잠궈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이 변기통 그게 아니라 그냥 물이, 물 그런 배관 이런 게 갑자기 터져가지고 집이 물바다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집을 오래 비울 때는 물을 꼭 잠궈야 돼요. 이제 그분이 딱 열고 이제 딱 들어왔는데 물이 열었는데 이제 물이 촥 바다가 기다리고 있었죠. 이분도 놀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관리실을 그걸 이제 엘리베이터 그 씨씨티비로 보다가 관리실에서도 온 거예요. 그래서 막 그 물을 다 퍼내고 막 이랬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 바닥이 물을 먹으면 이렇게 나무바닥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나중에 마르면 이렇게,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돼요. 근데 저희 지금 그래서 지금 아파트를 지금 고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그 걸레바지 있잖아요. 걸레바지도 지금 물을 먹어가지고 막 다 터지고 막 그랬거든요. 일단 그 아파트를 사기로 한 사람이 마음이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남편은 사기로 한 사람이 마음이 바뀌면 어떨, 어떡하나 막 그 걱정에 막 이 여행이 여행이 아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아직까지 지금 몇 주가 지났는데도 지금 이 아파트 때문에 계속 그러고 있어요. 근데 이런 저희의 근황입니다, 여러분. 자질구레한 뭔가 이런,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 이런 집이 그냥 뻥 터지고 저의 제가 막 우왕좌왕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한국에 계신 저희 지인분들, 제가 가서 연락을 못했는데 어, 죄송하고 이게 짧게 있고 뭔가 이런저런 일이 있다 보니까 연락을 못했어요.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어, 제가 다음에 한국 길게 가면 연락을 드릴게요. 브라질 집을 사기로 한 사람이 아, 마음이 안 바뀌어서 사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아, 지금 막 편집하고 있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음 주에 재밌는 그리고 유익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인사동 가서 뭐 했냐, 요거 있잖아요. 요거 그 템플스테이에서 요런 거 체험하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재료를 사가지고 어떻게 애들 가르쳐주기 할까 막 이런 거, 부채도 이렇게 사왔어요. 부채는 뭐냐, 곧 올라갈 영상에 아마 왜 부채를 이렇게 사왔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